자, 안녕하십니까. 전기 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하는데, 앞전에도 한번 찍었던 걸로 기억은 해요. 근데 지금 댓글로 어, 이제 좀 문의하신 분이 있어서 예, 좀 영상으로 어, 이렇게 답변을 좀 만들어 보려고 영상을 좀 찍고 있고요. 자, 일단은 보조 배터리를 무엇을 어떤 제품을 사용하냐 이렇게 좀 물어보시는데, 어, 예전에 처음부터 썼던 배터리는 어, 그냥 제가 집에서 여행 다닐 때 사용했던 좀 대용량 배터리였어요. 그때 당시에 한 만 암페어짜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배달용으로 쓰면서 어느 순간에 이제 배터리가 부풀어 올라서 예, 버렸습니다. 예, 버렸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산 게 요 제품이에요. 예, 요 제품인데, 어, 구매처는 알리익스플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습니다. 예, 알리에서 구입, 구입을 했고요. 어, 자, 보시면은 용량은 이만 암페어예요. 이만 암페어이고 제품명은 스카이필, 예, 피디 이십, 예, 모델명 에스케이와이 피디 이십, 예, 요 제품이고, 자, 포트는 예, 유에스비 포트 두 개와 예, 그 C타입 예, 포트 하나 해서 총 세 개가 있고, 자, 여기 버튼을 누르면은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배터리 잔량과 볼트 이런 게 표시가 됩니다. 어, 일단은 얘 같은 경우는 어, 이 빅바이크, 예, 빅바이크 무선 거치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책상이 조금 지저분해서 좀 넓게 화면을 좀 크게는 못 찍고 좀 좁게 찍고 있으니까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아, 유에스비 포트에다가 이렇게 꼽, 꼽으면요, 자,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예, 얘도 불이 들어오고 얘도 불이 들어와요. 자, 그랬는데 어, 빅바이크 무선 거치대가 생각보다 어, 이렇게 소비 전력이 조금 높은 것 같아요. 어, 이 보조 배터리를 그냥 그 이런 자석 거치대 말고 일반 거치대 있죠. 일반 거치대에다가 그 핸드폰 똥꼬 찔러서 충전하는 식으로 사용했을 때, 예, 그때는 이 배터리를 엄청 오래 사용했거든요. 근데 빅바이크 무선 거치대로 이렇게 사용, 이렇게 구성을 해서 사용을 했더니 어, 생각보다 조금, 음, 사용량이 많더, 많아졌더라고요. 근데도 평일 저녁에, 예, 본업 끝나고 부업으로 배달을 할 때는 어, 충분하게 썼어요. 요거, 요 배터리 이만 암페어짜리 하나로 충분하게 다, 어, 사용 못해요. 예.
충분하게 요거 하나로 되고, 주말에 만약에 풀타임을 뛴다. 근데 제가 주말에 풀타임을 잘 안 하잖아요. 예, 그때는, 어, 근데 이제 주말에 한 번씩 풀타임을 뛴다라고 할 때는, 예, 중간에 한번 교체가 필요해요. 예. 제가 요 이만 암페어 요 제품 사용할 때는, 어, 두 개를 샀었거든요. 그래서 평일에는 이거 그냥 하나만 갖고 다녔는데 주말에는 두 개를 장, 그 예, 하나를 더 예비로 챙겨서 갖고 나가던지, 아니면은, 어, 점심 먹을 때, 예, 그때 교체를 해주던지 그런 식으로 운영을 했어요. 그래서, 어, 평일 저녁에, 어, 저녁에만 한다라고 하면은 요 제품 하나로 충분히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예, 두 개가 필요하다. 예. 자, 그리고 자, 요 제품에 대해서는 뭐 더 궁금하지 않겠죠. 예, 이만 암페어. 예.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구입한 제품은 요, 요 제품입니다. 요 제품인데, 자, 뭔가 좀 더 크죠. 예, 그리고 무게감도 더 있어요. 자, 그래서, 어, 글씨가 너무 조금해서 지금 나올지 모르겠는데, 자, 좀 줌을 더 해볼게요. 예. 풀, 아, 풀옵스, 풀옵스인가요? <laughs> 풀옵스 차지고 육십오 암페어 고속, 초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 예, 오만 암페어. 예. 자, 그래서 모델명은 피에프비 일공팔팔오공. 예, 이렇게 보이네요. 제가 요즘에 조금 눈이 안 좋아져가지고, 예. 자, 요거 지금 초점이 잘 맞고 있는 화면인 것 같은데, 자, 요 화면 캡처해서 한번 검색해 보세요. 자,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네이버에서 구매했습니다. 예, 네이버에서 구매를 했었고, 어, 이거를 왜 구입했냐? 아, 아까 말씀드렸죠. 첫 번째, 예. 요 이만 암페어 제품은 주말에 한 번씩 간혹 좀 아쉬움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거를, 어, 좀, 어, 그런 아쉬움을 메꿔주려고 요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 자, 지금 비교만 해도, 어, 거의 뭐 이거 두 배 이상 크기예요, 두께가. 아, 그리고 포트는, 예, 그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 두 개에다가 일반 포트 하나 해서 유에스비 포트는 총 세 개고, 예, 십, 갑자기 단어가 <laughs> 생각이 안 나네. <laughs> C타입, 예, C타입 포트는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어, 누르면 전화 표시 나오고, 그리고 이게 빠르게 몇 번, 길게였나? 예, 길게. 조작법, 조작법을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왜 안 돼? 아, 됐다. <laughs> 이게 조작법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요걸 누르면은 여기 또 불도 들어와요. 그래서 여행 가거나 아니면은 어두운 곳에서 자전거를 정비한다 했을 때 이렇게 후레쉬로 사용도 할 수가 있죠. 끄는 거는 예, 길게 누르면 되네요. 길게 누르면은 켜지고 길게 누르면은 꺼지고, 예, 요런 식으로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손잡이도 있고요. 근데 생각보다 무게감은 있어요. 예, 무게감은 있다. 그래서 요즘에는 얘, 어, 이만 암페어 이 화이트 색상은 잘 사용 안 하고요. 요 검정색으로 그냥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예, 꼽아서 예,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얘 같은 경우는 이 오만 암페어짜리를 사용하면서부터는 주말에 어쩌다가 한번 풀타임을 나가도, 어, 배터리가, 어, 그 쌩쌩합니다. <laughs> 그냥 그 방전된 적이 없어요. 예, 많이 사용해서 방전된 적이 없어서, 어, 그냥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런 제품들 보면은 그 이렇게 출력 전압값이 다 있어요. 예. 몇 볼트에 몇 암페어 사용이 되고, 그리고 동시에 하나만 사용할 때, 두 개 사용할 때, 세 개를 사용할 때 이렇게 전압값이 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이거는 지금 여기 뒤에 있는 걸로 보기보다는 그 판매처에 그 판매글 보시면은 예, 그런 게 사-, 설명이 다 나와 있어요. 예, 여기 포트에다가 하나만 사용할 때 고속 충전으로 몇 암페어를 지원하는지, 그리고 두 개를 사용했을 때는 고속 충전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근데 둘, 두 개를 꼽아도 고속 충전이 되고 몇 암페어의, 어, 이제 출력을 보여주는지, 뭐 그런 게 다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조금밖에 몰라요. 예, 그런 부분은, 예, 자세하게 설명 못 드려요. 예, 그래서 어, 제조사의 그 이제 설명을 한번 유심히 보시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이 빅바이크 무선 거치대 자체가 이런 보조 배터리들을 사용할 때 고속 충전 지원을 하는 제품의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셔야지, 예, 이 빅바이크 무선 거치대도, 예, 무선 고속 충전 지원 기능이, 예, 사용이 돼요. 어, 그냥 일반 그냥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면은 고속 충전 지원이 안 되죠. 예. 얘는 고속 충전 지원을 해줘요. 일반 충전 지원도 해주고. 근데 이런 배터리 자체가 고속 충전의 전압을, 어, 안 보내주면은, 예, 빅바이크 자석 거치대가, 어, 그 고속 충전을 못 해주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빅바이크 거치대를 구입하시려고 하셔도, 어, 이 보조 배터리까지 좀 신경을 써서 구입을 하셔야지 정상적으로 좀, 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그런 얘기 제일 많이 해요. 배달은 장비빨이다. 예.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많이, 오래 이제 배달 일을 하다 보면은 알게 돼요. 아, 이래서 그냥 배달 장비 쓰는구나. 예. 그러니까 이, 이런 제품을 쓰기 전까지는 뭐 굳이 필요하냐 이런 생각을 해요. 근데 한번 쓰잖아요. 아, 내가 진짜 미련하게 배달했구나. 어, 그런 생각이 드는 순간이 와요. 예. 근데 그렇다고 안 쓴다고 미련한 건 아니고요. 그냥 표현을 하자면은 약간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확실히 더 편해요. 예, 편하고, 아, 맨날 핸드폰 뭐 이렇게 거치대 걸고 막 똥꼬 찌르고 다시 똥꼬 빼고, 어? 이런 거 <laughs> 되게 솔직히 귀찮거든요. 근데 이런 거 자석 거치대 쓰니까 너무 편해요. 예, 진짜. 그러니까 일도 좀 편하게 하는 게 좋잖아요. 예. 그런 거 생각해서, 어, 해보시면은 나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이 빅바이크 무선 거치대를 사용할 때 내 핸드폰이 무선 충전 기능이 없으면은 사용할 수 있냐 없냐를 물어보셨는데, 솔직히 그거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근데 무선 충전 기능이 없어도 될, 될 것 같은 게 뭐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휴, 지금 이렇게 붙어버렸는데, 자, 이게 지금 핸드폰 케이스에다가, 예, 그 자석 거치대 판, 음, 이렇게 지금 붙여 놓은 건데요. 제가 배달할 때 케이스를 이렇게 바꿔요. 바꾸고, 이 무선, 제가 사용하는 거는 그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사용하고 있는데, 예, 무선 충전이 되죠. 근데, 예, 이 뒤에 부분을 보면은 선이 하나 나오죠. 그래서 핸드폰 똥꼬를 찔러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 뒷판과 결합을 했을 때 무선 충전이 되는 거예요. 요거를 핸드폰에 연결을 똥꼬를 핸드폰에 핸드폰 똥꼬에 얘를 안 꼽으면은 충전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어, 무선 충전 기능이 없어도, 어, 무선 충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요, 여기로, 음, 전압을 똥꼬로 보내주는, 음, 그런 식이니까. 근데 그거는 이 빅바이크 판매를 한번 자세히 봐보세요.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한테 질문을 가끔씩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저는 이 업체의 그냥 일반 소비자예요. <laughs> 저도 써보고 좋으니까 추천을 드리는 거지, 이 업체에서 뭔가, 어, 뭐 광고 협찬이나 아니면은 뭐 특별한 뭐 제한을 받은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어, 이 빅바이크 거를 순순히 제가 사용해보고 좋아서 단톡방에도 얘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이것도 제가 처음부터, 어, 찾아서 한 게 아니고, 어, 저희 단톡방 회원분 중에 누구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제품 괜찮다라고 해서 저도 구입을 했던 제품이에요. 근데 써보니까 진짜 너무 좋은 거죠. 네, 그래서, 어, 이런 자석 거치대가 많아요. 어, 무선 충전 자석 거치대 제품이 많은데, 음, 근데 대부분 오토바이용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유, 이런 유에스비 타입의 어, 자전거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무선 거치대 타입이 어, 많지 않아요. 요즘엔 좀 나왔을지 모르겠는데 안 찾아봤어요. 왜 안 찾아봤냐? 이게 너무 조, 좋아요. 지금도 고장도 안 나고, 그리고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게 또 하나 뭐냐면은 고장이 이렇게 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여기가 뭐 끊어진다든지, 어, 아니면은 무선 충전이 갑자기 안 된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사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어, 여기 연락하면은 수리도 너무 잘해준다. 예. 그 사후 처리가 완벽한 거죠. 그 제가 항상 그 좋아하는 업체들은 판매만 하는 업체가 아니에요. 에이에스의 능력도 좋은 업체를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이 빅바이크는 이 그 두 개가 모두 만족을 시켜줘요. 그래서 어, 제가 항상 어, 이렇게 예약, 예약, 그 제가 사용하는 제품들 이야기할 때 이 빅바이크 제품이 몇 번 나왔어요. 예. 왜냐면은 정말 좋으니까. <laughs> 그리고 써보시는 분들도 이게 가격가 다, 가격이 나가거든요. 처음에 세트로 구입하면은 자, 요렇게 저는 햇빛 가리개까지 옵션에 넣, 넣은 거예요. 그렇다고 엄청 효과가 좋은 건 아닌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말 나와서 이렇게 설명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핸드폰이 올라갔다. 근데 이게 왜 좋냐? 특히 겨울에 오히려 더 좋아요. 겨울에 눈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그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눈이, 눈이 막 이렇게 들어와요. 이 가리개가 없으면은. 그래서 핸드폰이 이렇게 눈이 쌓입니다. 아니면은 물기가 많이 젖, 젖어요. 근데 음, 눈이 여기에 다 맺혀요. 예, 이렇게 이쪽에. 그래서 햇빛 가리개 역할은 솔직히 크게 영향이 없어요. 네, 영향이 없는데 비나 눈 올 때, 어, 자전거 속도로 인해서, 예, 요렇게 맞잖아요. 요렇게 눈비가. 예, 그래서 액정에 바로 이렇게 튀는 양이 별로 없다. 특히 겨울에 눈 올 때가 더 좋다. 예. 이거는 뭐 사용해 보시면 알 거예요. 자, 그리고, 어, 이게 비싸다. 예, 비싸다. 왜냐면은 자, 처음에 구입하게 되면 요렇게 세트거든요. 세트로 구입하셔야 돼요. 예, 개별로 구입하지 마시고요. 자, 기본 구성 툴, 음, 요렇게, 요렇게는 무조건 구입하셔야죠. 거기에 플러스 방수 커버. 예, 방수 커버도 구입을 하셔야 돼요. 하면은 한, 한 십만 원 중반 정도 될 거예요, 가격이. 저도 구입한 지 조금 시간이 돼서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십만 원은 무조건 넘어요. 예, 십만 원 초중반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그렇게 많은 돈을 투자해서 쓸 이유가 있냐? 예, 있습니다. 아까 얘기해 드렸죠. 안 써보면 모른다. 근데 막상 써보면은, 아, 내가 이걸 왜 이제 구입했냐. 진짜 돈, 어, 쓴 게 아깝지 않다. 어, 그러니까 제가, 저만 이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거 써보신 분들이 똑같이 얘기해요. 아, 제가 왜 이거를 이제 썼는지 진짜 막 이런 <laughs> 얘기를 다 똑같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laughs> 써보면은 후회 안 한다. 아, 돈이 아깝지 않은 제품 중에 하나다. 그래서, 어, 이 빅바이크 제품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뭐 또 얘기하다 보니까 빅바이크 제품을 또 리뷰 아닌 리뷰를 또 하나 다시 하게 됐고요. 원래는 요 배터리, 배터리 이야기 하려고 한 건데, 예, 배터리는 아무튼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쓰고 있어요. 첫 번, 그러니까 두 번째 쓰던 게 이거고 세 번째 쓰던 게 요겁니다. 근데, 어, 이왕이면은 그냥 용량 큰 게 더 편해요. 예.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배달 일 끝나면은 그 사용 잔량이, 어, 많이 남아도 무조건 재충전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뭐 한 이, 삼 일에 충전 한 번씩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 그런 분들은 오히려 대용량이 더 좋을 수도 있겠고, 예. 그러니까 자기 그 편의에 맞춰서 하시되 이제 가장 이제 신경 써야 될 부분은 뭐냐, 어, 고속 충전을 지원해주는, 예, 배터리여야 되고요. 예. 그리고, 어, 전압, 전압 이제 요런 제품을 썼을 때, 예, 이 밀어주는 전압이 있어요. 예. 유에스비 하나 썼을 때, 어, 이제 충전 속도, 예, 이런 거를 제조사 그 판매 그 사이트에서 좀 확인을 해서 구매를 하셔야 된다. 그래야지 이 빅바이크 거치대를 쓸 때 정상적인 성능을 쓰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아무튼 뭐 배터리 어떤 거 쓰냐고 물어보신 거에 대한, 어, 답변으로는 이, 이렇게, 음, 좀 원활하게 답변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이, 이 제품을 꼭 안 쓰셔도 돼요. 예, 그냥, 어, 대용 고, 어, 그냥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어, 보조 배터리? 약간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 되지 않을까요? 예. 아, 아무튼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어, 보조, 핸드폰 보조 배터리 약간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어, 뭐 그 이제 본인 취향에 맞는 제품을 좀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뭐 얘기하다 보니까 영상 좀 녹화 시간이 좀 길어졌는데 아무튼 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아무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